좀 브이로그 찍으세요?
음, 진짜 이뻐. 이거 한번 이거 써보자. 와우. 우와, 진짜 이뻐. 이렇게 나올까? 왜? 와, 진짜 이뻐. 어떡하지, 진짜?
진짜 예쁘다.
와, 근데 진짜 예쁘다, 진짜.
아니야. 그래서 이건 이렇게 자막 넣고.
응.
근데 내가 안 해본 게 나는 진짜 완전 기본 이렇게 제목 달고 여기다 댓글 달고 이런 거밖에 없잖아.
응.
끝이 없잖아. 근데 뭐 다른 사람들은 여기에다 막 사진도 해서 찰칵찰칵 이렇게 해가지고 보여주고 뭐다 이렇게 착용샷 이러면서 그런 거 해봐, 언 쌤이.
그니까, 어, 어, 맞아, 맞아. 갑자기 여기 띵띵 하고 뜨고.
이미 갖고 싶다.
사천오백 원이세요. 여기 스티커 두 개랑 사탕 두 개 드세요.
스티커?
뭐 할래?
담아드릴게요.
이거 하셈. 두 개지.
스티커 뭐하지? 몇 개? <laughs> 바꿔.
어, 어떻게 하지? 어떻게? <laughs>
아, 어, 한 번에 했네. 보여주세요. 어, 나비, 어. 안 보여, 머리카락. 어, 어, 이쁘다, 이쁘다.
진주보다 예뻐놨지?
어, 당연하지.
<laughs> 여기 이름 뭐였지? 유니랜드?
어.
유니랜드 언박싱 영상. <laughs>
아, 너무 민망해.
아, 웃겨. 근데 이거 진짜 귀엽다.
팝콘.
팝콘에 들어있는 거. 끝. <laughs>
내일.
저희 내일 쉬는 시간에 만들 거예요.